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 시간이 멈추길 기도해. But I'm not gonna cry, yeah.
어, 저렇게 춤추는 거 처음 봤어요.
어, 아예 그냥 완전히 그냥 허리까지 흔들면서 춤을 추는데요.
어, 제가 가르쳐서 하는 건 아니고요. 음. 애견 카페만 오면은 본인은 신이 나고 흥이 막 올라가지고 혼자 춤을 추는 거거든요. 세 마리 중에서 둘리만 춤을 춰요.
아니, 둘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춤을 추기 시작한 거예요?
오, 육 개월 지나서 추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춤 그만 춰, 진짜. 둘리야, 춤 그만 추면 안 돼?
피부 질환 저도 의심은 했었는데 피부 때문에 간지러웠으면 자기가 이렇게 막 꼬집듯이 이빨로 긁었을 건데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. 그 이후에 춤추는 행동을 하는 거여서 간지럽거나 그래서 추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남자견들은 매너벨트라는 거를 채워야지 이런 데 입장이 가능하거든요. 처음에는 저도 매너벨트 때문에 저런 춤추는 동작을 하는구나 생각했는데 지금은 매너벨트가 없어도 더 신나게 춤을 추고 있어서 더 신나게 즐기는 모습이 좀 보여서.
Oh yeah.
자, <laughs> 오, 이 아이만의 언어가 있어요. 그 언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엉덩이로 치는 거예요. 둘.
보호자의 시선, 시야에 지나치는 행동을 한 다음에 소파로 올라가요. 그러니까 보호자의 시선을 내가 이렇게 끌고 오는 유도를 해서 나를 보게 한 다음에 그 행동을 해요. 여기 뭐 이쪽 보세요. 안 보고 있으면 와서 툭 치고.
어디? 어, 진짜 온다? 툭툭 치고? 툭툭 치고? 의도적으로 계속 치고? 올라가고? 어머나.
바닥에서 하는 행동보다는 보호자의 시선을 정확하게 받을 수 있고 잘 받을 수 있는 장소, 그곳이 바로 소파인 거죠.
집에서 안 추고 근데 밖에서만 이렇게 춤을 추는 이유는요?
여기는 낯선 장소고 경쟁자도 있고 불안한 냄새도 나고.
그동안 많이 섭섭했었거든요. 제가 둘리를 생각하는 마음보다 둘리는 저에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네, 그게 아니라는 걸 오늘 알게 된 것 같아요. 다리나 이런 데는 무리 가지 않도록 제가 더 신경 쓰고 둘리가 좋아하는 춤 오래오래 출 수 있게 도와주려고요.